네, 이곳은 경남 함안군 산인면 모곡리에 있는 고려동 유적지입니다. 고려시대 성균관 진사 이오 선생이 고려가 망하고 조선이 들어서자 고려에 대한 충절을 지키기로 결심을 하고 이곳에 거처를 정한 이후 대대로 후손들이 살아온 곳이라고 합니다.
여기는 좀 부자하고 여기는 그림파가 이렇게 다 깃들어 있는 곳이니까 그런 식으로 의미를 두면 제 생각에. <laughs>
참고하겠습니다.
예, 예.
우리도 밖에 움직여야 되겠다.
예, 예. 고맙습니다. 예, 갑시다.
담장을 쌓고 고려 유민의 거주지임을 뜻하는 고려동학이라는 비석을 세워 농가밭을 일구어 자급자족했다고 합니다. 이오 선생은 자식들에게 조선에 벼슬하지 말고 자신의 신주를 다른 곳으로 옮기지 말 것을 유언했다고 합니다. 이 후손들은 이곳을 떠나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마을에는 고려 동학 비석이 한때 있었고, 지금은 표석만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고려동 담장, 그리고 고려종택, 자미단, 고려전답, 자미정, 율간정, 복정 등이 있습니다. 이오 선생 또한 그 저번에 그 목은 이색, 영덕, 목은 이색 집터하고 마찬가지로 이오 선생 또한 호가 이 은이 들어가요. 모은입니다. 당시 그 여말, 고려말 풍조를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모은 선생은 이일선의 넷째 아들로 포은과 목은 두 선생의 문하에서 학문에 정진했다고 합니다. 공양왕 때 성균관 진사시 합격했다고 하고요. 고려가 망하자 내려와서 터를 정해 은거합니다. 이오 선생은 자신이 끝까지 고려 왕조의 유민임을 나타내고자 거주하는 것 주위에 담장을 쌓아서 이제 그 담 바깥은 비록 조선의 영토이나 담 안은 고려 유민의 거주지인 고려동이라는 것을 명시합니다. 이호의 아버지 이일선은 고려 공민왕의 외손이었다고 하는데요. 종택은 고려말 선비 이호 선생이 지은 집입니다.
물론 이제 현재 것은 6.25 전쟁 이후에 지어진 것이 되겠습니다. 예, 그 지난번 영덕에서는 경북의 3은에 대해서 보았는데요. 이번에는 그 경남의 3은에 대해서 볼 차례입니다. 이거 고려동 유적지의 주인이었던 모은 이오 선생, 예, 재령 이씨라고 합니다. 예, 재령, 황해도죠. 예, 황해도 사람이었군요. 이 모은 선생하고 그 다음에 그 금은조열과 그리고 많은 홍제, 이렇게 세 분이 경남 지역의 3은이 되겠습니다. 재령이 씨는 영남 남인의 명문가입니다. 예, 역시 남인이었군요. 예, 그럴 줄 알았습니다. 이 영남 남인 대표로 진성이 씨, 풍산류 씨, 인동장 씨, 여강이 씨, 전주류 씨, 재령이 씨 등이 있죠. 재령이 씨는 모은공파가 80% 이상을 차지한다고 하네요. 그 후대에 계속해서 분파되어서 이 재령이 씨 모은공파를 이해하기가 대단히 복잡하다고 합니다. 뭐 후손들 간 문제니까. 어쨌든 그 이호 선생은 재령이 씨 모은공파의 남조, 그러니까 남쪽으로 내려온 조상이 된다고 하네요. 영남 일대에 거주하는 재령이 씨가 대부분 이호의 후손이라고 합니다. 제가 말할 수 있는 부분은 여기까지고요. 재령이 씨는 모은공파가 진짜다. 예, 나머지는 문중 내에서 알아서 할 일이죠. 예. 그 분파란 게 일단 이 분파란 게 그 선을 그어놓고 그 다음부터는 맷집 불리기식 문어발 확장하고 같은 거라서, 예, 재령이 씨는 이호 선생의 모은공파가 진짜다. 다음 편은 이제 그 파평윤 씨를 볼 차례인데, 예, 그 파평윤 씨 편을 먼저 할까 생각을 하다가, 예, 이거를 먼저 이게 됐거든요. 근데 파평윤 씨 같은 경우는 파평윤 씨도 이 재령이 씨처럼 이렇게 몰려 있어요. 예, 파평윤 씨의 80%가 무슨 무슨 파다 이렇게 몰려 있는데, 근데 거기는 인구 자체가 많단 말이에요. 뭐 77만인가? 예, 많아요. 그래서 그거는 더 쪼개봐야 되는 거고, 이제 재령이 씨는 이제 인구 자체가, 예, 얼마 이렇게 그러니까 되지 않기 때문에 7분의 1이 될라나 파평윤 씨에. 예, 그렇기 때문에 예, 그런 까지 다 고려를 해서, 예, 모은공파 80%다. 그럼 모은공파 더 이상 이 세부 분해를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쯤에서 손을 놓도록 하겠고요. 메스, 예, 수술할 때 메스라고 하죠. 메스를 내려놓도록 하겠고요.
그래서 재령이 씨는 이오 선생의 모은 공파가 진짜다. 경주 이씨에서 분적되었다는 말은 좀 더 숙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이씨라도 이거는 이제 그 한국학적 기본 틀의 문제니까 아무튼 그 모은 공파 내 파들 간 문제는 관여하지 않도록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소파들, 예, 작을 소를 써서 소파들 문제죠. 내부에. 그러니까 안동김씨 같은 경우도 구안동김씨 제학공파 안에 뭐 참봉공파도 있고 또 뭐지? 하여튼 무슨 공파 이런 식으로 또 나눠지거든요. 근데 그거부터는 이제 그 같은 그 북의 그 조상 아래에서의 문제이기 때문에, 예, 같은 직계 부계 조상 혈족간 문제니까 직계부계라고 했는데 개성황씨 같은 경우는 방계부계라고 해야 되나? 예, 아무튼 그런 문제이기 때문에 부계조상 문제이기 때문에 건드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부계조상 간 문제니까, 혈족간 문제니까 건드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예, 건드릴 수 있는 부분은 고려 성종 때 이우칭이 경주 이씨에서 분적하여 황해도 재령에 세거하다가 여말선초 때 모은 이오 선생이 경남 함안에 내려왔다는 부분, 예, 이 부분을 건드릴 수 있게 되겠네요. 그러니까 낙남조, 예, 남쪽으로 내려왔다. 이 남쪽으로 내려온 이오 선생 이전, 모은 이오 선생 이전 부분을 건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재령이 씨 같은 경우에. 그래서 그 경남 지역 사문으로 불리는 모은, 금은, 많은 세 분의 문집은 남아있지 않고요. 그 후손들이 그 관련 기록을 수집해서 편집한 실기, 그러니까 실제 있는 일을 적은 기록, 실기만 남아있습니다. 여기에 그 경남의 사문, 이 주고받은 시들이 많이 실려있는데요. 고려동 유적지에 남아있는 건물이나 유적들은 모은 이호의 정신을 이어 후손들이 몇백 년 동안 꾸준히 조성한 것입니다. 함안의 고려동 유적지는 중국이나 북한과 그 유래가 다릅니다. 예, 중국에 있는 고려동은 고려 또는 조선 백성이 사는 곳을 가리키고, 북한에 있는 고려동은 고려의 왕이 지나가다가 하루 동안 머문 곳 또는 고려시대에 절이 있고 개성 8경 중 하나인 자하동이 있어서 고려동, 이런 식이에요. 근데 이런 식으로 고려동이라는 이름을 붙이면은 그 제가 예전에 그 들렸었던 고려 이궁지 문제와 마찬가지로 여기저기 이곳저곳이 다 고려동이 되고, 여기도 고려동, 저기도 고려동, 이궁지도 여기도 이궁지, 저기도 이궁지. 예, 왕이 머문 곳은 다 이궁지가 되죠. 그래서 제가 이궁지 편만 따로 모아서 찍으려다가 하려다가, 예, 포기하게 됐는데, 예, 찾으니까 자꾸 나오니까.
아무튼 그 함안의 고려동 유적은 조선 왕조에 합류하기를 거부하고 충신불사 이군 가르침, 유교 충신불사 이군 가르침을 실천하려 했던 어거스틴적 기독정신의 유독교, 루터교 관점에서 보자면 유독교, 유교 플러스 기독교, 칼빈주의하고 안 맞아요. 이 루터주의의 유독교적인 개신교 관점에서 유독교적인 기독정신의 발현적 예로 오늘날 볼 수 있다고 하겠습니다. 예, 남한의 고려동은 이것뿐이라고 합니다. 예, 남한의 고려동은 이것뿐이라고 해요. 이 부분에 자부심을 느낄 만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고려는 고구려하고 다르게 봐야 됩니다. 예, 그냥 그 신라라는 말이 그냥 new nation, 그래서 그냥 새나라라는 뜻이다. 예, 그것과 마찬가지로 이 고려라는 뜻도, 예, 이제 그냥 북쪽의 땅을 이제 수복하자, 뺏자, 예, 북진하자, 북으로 진격하자 이런 뜻으로 쓰인 국호고요. 실제로 그 아랍에서는 고려를 그 기억이 안 났는데 뭐 다르게 불렀다고 해요. 근데 그 말이 제가 머릿속에 남았었는데, 해서 이 제가 얼핏 어느 책에선가, 예, 두문불출 그 기원이 그 충렬왕, 고려 충렬왕이 덕수장씨 집에 머물러서 나오지 않은 것이 기원이라는 그걸 어디선가 본 적이 있는 것 같은데, 덕수장씨는 이제 아랍 위구르 사람이죠. 그러니까 이 개성왕씨는 이제 만약에 그러니까 Eastern Turks 하고 이제 그 Han Chinese 그 경계선 사이에 족속이면은 씨족이면은 이제 그렇게 이제 연관이, 예. 좌우지간 그래서 고려는 고구려하고 구분을 해야 된다. 예. 그래서 고려는 다인종 국가다. 예, 그 말을 제가 하려고. 고려는 다인종 국가다. 고구려 백제하고 구분을 해야겠습니다. 고구려 백제는 Han Chinese. 예, 물어봐야 Han Chinese. 그래서 고려는 고구려다. 그래서 남한에 유일하게 남아있는 이제 그 고려동이라는 이름의, 예, 그래서 어떤 분은 어떤 아티클에서는 이제 여기가 세계 고려촌, 고려동의 이제 종가다 뭐 이런 말까지 하던데, 아무튼 남한에서는 여기가 이제 유일하게 고려동. 예. 그래서 고려의 정신을 잘 지켜주시기 바라겠고, 이제는 이렇게 대한민국으로 바뀌면서 이제 다 확 열렸죠. 그래서 조선시대도 갔어요. 예, 조선시대가 이렇게 1910년에 이제 한일 합방이 됐다고 하는데, 조일 합방이라고 해야 되나? 근데 이제 최종 마지막 그거는 그 당시 있었던 그 왕족의 죽음이라고 해야 되나? 뭐라고 해야 되지? 예, 그래서 순종효황후 윤씨가 1966년 이제 사망하죠. 그게 끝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한국은 아직 그 조선 왕조, 그게 정확하게 말하면 왕조 시대를 벗어난 지가 아직 반세기밖에 되지 않았다. 그래서 아마터면 이제 그 문재인 때 대한민국이 통째로 날아갈 뻔했다. 예. 이제는 정신을 차리고, 예, 제2의 건국기, 제2의 대한민국 국호 문제를 만약 굳이 바꾼다면 고려민국으로, 예, 뭐 초기에 그런 게 있었잖아요. 고려민국, 조선민국, 그 다음에 뭐 신한민국, 예, 그렇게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고민을 그 윤관편을 묘를 먼저 찍고 그 다음에 함안 고려동으로 해서 끝을 낼 것인가, 아니면은 여기를 먼저 드릴 것인가 고민을 하다가 여기를 먼저 오게 됐습니다.
요게 뭐 한 700, 한 670년 됐습니다.
근데 주초도 이게 자연 생긴 그대로 해야 이게 물이 흐르고 이렇지.
예, 예.
평평하게 딱 깎아버리면 그 물이 고여가지고 자연 생긴 그대로 하는 게 정상들 그대로 이래 안 깎아.
예, 남명조식.
딱 저기 생긴 그대로 딱 이래가지고 물이 싹 이렇게 흘리고.
예, 예, 예. 이거는 괜찮아요. 동생인데.
네, 생긴 대로 막 가는 거죠. 저는 그래갖고 뜯어 하면은 뜯어가지고 위에 다 만들어.
뭐,
예, 촬영 영상부는 다 찍었는데 계속해서 전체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다행히 여기가 종택이었군요. 고려동 종택. 예, 한국전쟁 때 불타버리고 이제 현재 모습을 복원했다. 예, 재령 이씨가 되겠습니다.
느낌은 여말 느낌인데, 예, 뭐 선초? 예, 하여튼 그런 느낌인데, 요대 불탄 거를 새로 했다고 하니까. 그리고 여기 무슨 나무가, 무슨 나무지? 예, 그 나무가 또 이렇게 유명하다. 그러니까 그거 보러 온 사람도 있다고 하던데. 우물인가요? 예, 저기는 누구의 묘일까? 이제 현대 와서는 확 개방되면서 이제 뚫렸죠. 뚫려서, 그러니까 코드가 가야 고려 대한민국 이래 돼버렸네요. 예, 신라와 조선은 뛰어넘었어. 신기하네. 가야 고려 대한민국. 그냥 고려 민국으로 바꿔도 될 것 같은데. 예, 가야 고려 대한민국. 조선이 신라라는 나라를 제일 어떻게 보면 좋아했던 이유가 그런 게 아닌가. 왕씨는 동종 계열이라서, 예, 가야고려라고 했는데 사실 가야고려는 다르죠. 가야가 우토면은 고려는 오쓰리가 되는데, 그러니까 동종 계열임에도 이제 가까이 있는 사람 미운 법이죠. 해서 없애고 우리 멀리 있는 신라를 막 이렇게 그 추모하듯이, 어쨌든 그래서 뭐 어떤 그 배알이나 뭐 그런 거에서 그러든지 몰라도 어쨌든 가야고려 대한민국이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은 여기는 일반 집, 이 집을 쓰는 것 같네요. 다음 시간은 윤관묘에서 그러면 사람이 있네. 예, 그러면 윤관묘에서, 사람이 너무 좀, 윤관묘에서 뵙도록. 이 주민이 사니까 찍는 게 좀 살짝 조심스러워진다고 해야 되나. 예. 좌우지간 윤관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코스 자꾸 이랬다 저랬다 바뀌니까, 예, 변동 가능성 여지는 있죠. 예, 여기는 문이 잠겨 있는데 이게 살짝 이게 그 묻힌 것 같네요. 고려동학이라는 그건 없어지고 이제 이렇게 경계를 나타내는 담장으로 아스팔트를 깔아서 보시다시피 그 글자가, 예, 글자가 묻혔다. 예, 여기도 해설사가 있네. 글자가 묻혔다.
여기는 글자를 지워버린 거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노을이 지고 있는 지금 이 시간이, 이 순간이 왠지 그 왕조의 몰락을 보여준 듯해서 이제 또 한번. 예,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